장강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장인 황주홍 의원의 대세론이 확고부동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바쁜 농번기철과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장흥군 지역 당직 임명장 수여식 및 한마음대회 당원 행사에 천오백여 명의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대성황을 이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주최 측에서 아주 최소한의 경비로 단 한 대의 버스 동원도 없이 백 퍼센트의 자발적 참여로 이 같은 성과를 이뤄냈다는 그 사실은 매우 모범적이고 실로 이채로운 결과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어 이십이일 오후 장흥지역위원회 임명장 수여식 및 한마음대회가 열린 장흥실내체육관 주차장은 당원들이 타고 온 승용차들로 가득했습니다. 음식 노점상들도 활기를 띠며 호객행위를 할 만큼 대성황이었습니다. 특히 자리가 없어 간단한 인사만 하고 돌아간 사람들도 수백여 명에 이르렀다는 것이 이날 행사에 참석했던 당원들의 전언입니다.
그걸 총괄적으로 보여주는 지표가 여러분 뭡니까? 경제 성장입니다. 보내면 국회가 뭐가 된다고요? 싸움판이 되는 거예요. 당연한 이치 아닙니까? 싸움꾼을 보내면 싸움판이 됩니다. 일꾼을 보내면 국회가 일터가 될 겁니다. 내년 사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가느냐 뒤로 빠꾸하느냐, 우리 모두의 고향 장이 잘 되기를 바라신다면.
이어 황 의원은 자고로 모든 나라들이 쇠락과 멸망은 자기 내부의 분열과 갈등, 싸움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우리나라도 다시 국운 상승을 가져오려면 싸우지 말아야 된다. 그러려면 싸움꾼 대신 일꾼을 국회로 보내야 한다고 역설하며 천오백여 명의 당원들의 뜨거운 박수를 화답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두 시간이라는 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병창영 장흥연락사무소장 등의 주최 측의 짜임새 있고 빈틈없는 준비로 인해 집중도를 높일 수 있고 행사의 마지막까지 함께하면서 팬으로서 황주홍 의원과 악수하고 사진 촬영을 하며 대만족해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당원들이 자발적으로 모였다는 것을 방증하기도 합니다. 이어 황주홍 의원은 내년 총선을 앞두고 구월 말부터 시월 말까지 한 달 동안 지역구인 강진군, 보성군, 고흥군, 장흥군을 순회하며 네 개군 당원 만 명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는 행사를 대성공시키면서 조직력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평화당의 분당 사태가 황주홍 의원 지역구에서만큼 문제되지 않고 오히려 내년 총선이 어떤 구도로 펼쳐지든 인물론으로 지역에서 충분히 재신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상 장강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